선생님, 녹화 시작합니다. 이제 말씀해 주시면 돼요.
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기도 하고 좋고 그렇습니다. 날씨도 좀 쌀쌀해지고 뭐 코로나도 유행하고 그러니까 건강을 잘 챙기시고, 이게 건강한 게 제일이에요.
선생님, 선생님.
나이가 들면은 왜, 왜, 왜?
죄송한데 지금 내용이 너무 길거든요. 좀 더 짧게 본론만.
아, 그래요? 아, 참 지금 막 본론으로 들어가려던 참이었는데.
녹화 시작합니다.
아, 그러니까 애니메이션으로 영어도 배우고 말씀도 보고 하면 참 좋겠다 해가지고 새로운 애니메이션 채널을 하나 만들었어요. 채널 이름이 스튜디오 젭스. 저도 방금 영상 하나 올라온 거 보고 왔는데 이게 아주 참 재밌기도 하고 은혜와 감동이 있고 또 영어로도 볼 수 있고 진짜 좋아요. 하여튼 굉장히 성경적이고 감동적입니다. 한번 가셔가지고 보시고 호응이 좋으면은 계속 한번 올려보려고 하는데, 근데 뭐 호응이 없으면 뭐 그냥 없던 일로다가 하고요. 저도 뭐 까메오로 많이 출연하거든요. 여러분이 그러니까 여기 여기로 가셔가지고 제일 화 올라온 거 보시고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로 왕창 응원도 많이 해주시면은 신나가지고 계속 올릴 의향이 있는데.
오케이, 컷!